머신러닝 이제 이런 걸 얘기하면 많은 분들이 데이터를 준비하는데 그게 거기 시간이 50% 이상 거기다 쓴다. 제일 중요한, 네.
50%가 아니라 제가 봤을 땐 90%라고 보거든요.
아, 그렇습니까? 그 정도입니까?
제 체감은 항상 그랬어요. <laughs> 네.
네.
그만큼 시간이 많이 걸리는 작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어떤 점 때문에 그렇게 시간이 그렇게 많이 걸리는 겁니까?
일단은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머신러닝이라는 방식이 인풋 데이터와 아웃풋 데이터라는데, 이 아웃풋 데이터라는 게 어떤 우리가 찾고자 하는 정답에 대한 값이거든요.
음,
그 정답을 갖고 그 안에서 패턴을 찾는 건데, 그럼 누군가는 이 정답을 알려줘야 하지 않습니까?
음. 네네, 그렇죠.
그러면은 이제 뭐 예전같이 뭐 columnar DB 같은 데서 그냥 한 테이블에서 나는 이 숫자를 타겟으로 잡겠어.
음, 음,
나는 이 고객이 내가 뭐 추천을 했는데 이 응답에 리퀘스트를 했는지 안 했는지를 yes or no로 판단할 수 있는 단순한 그 column value로 찾아서 그걸 타겟으로 쓰면 뭐 어렵지 않을 텐데, 이제 비정형 데이터, 예를 들어서 이미지 같은 데이터나 동영상 같은 데이터가 들어오면 거기서부터 뭔가 머신러닝을 하겠다 싶으면 이 참값을 마련을 하는 내용이 이제 완전히 다른 내용이 됩니다.
음, 음, 음. 네네네. 음, 네. 음, 그렇겠네요. 예. 그렇게 참이냐 거짓이냐만 판단하는 것도 되게 복잡하겠지만 그렇지 않고 우리 자율주행 자동차처럼 그냥 걔가 카메라 찍은 그 거리에 풍경 중에 개별 오브젝트를 개별하는 것들은 훨씬 더 복잡하겠죠.
그쵸? 그럼요. 더 복잡하죠. 네, 제가 쉬운 예로 말씀드린 거지만 지금 뭐 저희 슬라이드가 같이 보시는 것처럼 저희 예제 같은 거는 뭐 요즘에 그 사물 같은 걸 인식하고 싶잖아요.
네. 네네.
그러면 저기에 진짜 저게 테이블인지 의자인지 누군가는 저게 테이블이라는 저런 아웃라인을 표현하기 위해서 저기 색칠을 해줘야 돼요.
그렇죠. 네. 어, 음, 네.
누군가.
<laughs> 어, 아, 네.
저 pixel by pixel로 한 땀 한 땀 색칠해주는 작업을 해야 되고, 저 밑에서도 뭐 시큐리티 카메라 같은 데서 사람이 지나갔는지 개가 지나갔는지 보려면 이게 개였는지 사람이었는지에 대한 그 아웃라인을 누군가는 또 저렇게 그려주고 학습을 해야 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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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말 들어보니까 이건 방송용은 아니지만 완전히 생 노가다 <laughs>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에? 해야 되는 것 같은데.
네, 머신러닝을 하려면은 얘를 학습시키려면 제가 막 농담으로 사람이 학습이 된다는 얘기를 했거든요.
어, 네. 어. 그 선배님도 그런 일을 많이 하셨나요? 초반에는?
아니요. 이게 제가 다행히도 이렇게 이미지 데이터를 막 다룰 일은 없었는데, 저도 이제 데모를 준비하면서 실질적으로 제가 박스를 그리거나 이런 적은 있어요.
<laughs> 네. 아, 네. 음. 아, 네.
근데 100장만 해도 눈이 돌아갑니다.
야.
네. <laughs>
이것을 그러면 이것이 이제 전체 머신러닝에서 아까 뭐 50%도 아니고 뭐 90%, 7, 80% 이렇게 하면 굉장히 지난한 작업이잖아요.
네, 그래서 지금 뭐 저희 고객분들 중에서는 이제 상품 이미지를 가지고 뭔가 뭐 이게 뭐 어떤 아이템인지 이제 판단하고 싶거나 뭐 비슷한 유사 상품을 추천하고 싶은 그런 요구들이 있을 때, 그럴 때 이제 이미지를 하기 저렇게 이제 전처리하기 위해서 실질적으로 이제 여쭤보면 내부적으로 아르바이트생을 고용을 하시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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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네, 네, 네. 어쨌든 간에 아까 우리 맨 처음에 배웠듯이 모델이란 것은 머신러닝가 모델이 나와야 되지 않습니까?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는 어차피 데이터가 있어야 되는 거니까, 그죠?
네.
인풋, 아웃풋. 그러니까 그런 이제 이런 labeling이 이제 가장 기본인데 이것을 잘 하기 위해서 아까 같이 아르바이트생을 고입해서 나오면 좋겠지만 그 좀 큰 기업은 그거 갖고 안 될 것 같은데, 그냥 광범위할 것 같은데 그럴 경우 어떻게 하죠?
네. 네.
인력이 없어, 회사 내부에 그런 인력이.
네. 네, 그래서 이제 저희 SageMaker에 Ground Truth라는 서비스가 있는 거고요.
예. 예. 음,
Ground Truth라는 서비스는 이제 이전에 Mechanical Turk라는 이제 서비스가 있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Mechanical Turk는 뭐였냐면 전 세계에 이제 퍼져 있는 인력들을 때 이런 매뉴얼한 작업을 시키는 거고, 그렇죠.
네. 어, 어. 사람들한테? 네네.
사람들한테 시키고 그 결과를 받아보는 거였죠.
아,
근데 일단 인력 베이스가 일단 크기 때문에 이제 빠른 시간 안에 이제 여러 명한테 뿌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었죠.
음, 네네.
근데 이제 그렇게만 하면 이제 좀 무식하지 방법이잖아요.
음.
그래서 이제 Ground Truth에서 일부 데이터는 그렇게 사람에게 시키되 또 이 부분에 기계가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사람이 참 데이터를 만들어 놓으면 이거를 룰을 또 만들어서 이거를 기계가 또 학습을 시켜서 얘가 또 그 사람이 했던 작업을 하는 거를 머신러닝 모델로 만들어 버리는 거죠.
<laughs> 예? 어, 어, 음. 아, 기계가 또 학습을 시키고? 아, 음,
그래서 사람에게 일부의 데이터를 주고 일단은 기본적인
네네네. 일은 사람이 하게 하고, 음.
초기 데이터가 예를 들어서 수백만 장이다.
네.
그러면 1,000장을 떼서 사람한테 시키고 모델을 만들어 보고 다른 1,000장을 넣어서 그 성능이 괜찮다 싶으면 그냥 이제 그 뒤로는 기계가 하게끔 놔두는 거죠.
오케이. 아, 아. 그러니까 1,000장을, 그러니까 100만 장이 있는데, 예를 들면 뭐 0.1%라든지 뭐 1,000장을 예를 들면 그거를 그 사람들이 직접 labeling하고 한 다음에 그거를 이제 머신러닝이 그거를 이제 나머지를 모델을 만들어 가지고 모델 만들어 돌려본 다음에 데이터가 해봐서 괜찮으면 어느 정도 되면 그걸로 이제 그 모델로 그걸 하는 겁니까?
뭐, 뭐, 네, 네, 나머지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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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네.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그거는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서비스고요.
음,
물론 이제 데이터가 굉장히 중요한 경우도 있어요. 이게 아무리 이거 뭐 이미지 같은 데이터는 괜찮을 수도 있는데 뭐 이거는 우리 회사만의 뭔가 특허받은 뭐 이런 데이터다.
네네. 음, 음, 음,
그럴 경우에는 이제 프라이빗 인력 소스가 될 수도 있고 아니면 뭐 제3의 서드 파티와 계약을 맺은 어떤 다른 벤더사가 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음, 네네. 음. 근데 이걸 제 영화 짧아서 그런데 이걸 왜 이름을 왜 Ground Truth라고 했을까요?
아, 저희가 그 용어예요.
예.
그 참이 되는 데이터를 ground truth라고 합니다.
어.
네, 머신러닝에서 참 그 원래의 네, 그라운드, 네네,
아, 아. 원래 AWS 만든 것이 아니라 제너럴한 용어입니까? 참이된 데이터?
네.
그러면 거짓된 데이터 뭐라 그래요?
<laughs> 그렇게 되면 알고 이제 원래 제가 가지고 있는 데이터를 이제 ground truth라고.
<laughs> 그래? 오케이, 오케이. 아, Ground Truth 그런 거구나. 그런 의미구나.
네, 네,
자, 이게 영상 한번 보도록 할까요? 이것도 그러면 SageMaker에서, 아, 네.
네. 이제 저희 서비스 일부로 되어 있고요.
네.
지금 보시는 장면은 이제 아마 Ground Truth 서비스를 시작하는 장면일 겁니다.
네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제 테스트 파일이 어디 있는지, 저희는 모든 데이터는 일단 S3에 저장을 한다는 게 기본 컨셉, 네, object storage에 저장을 하고, 거기서 이제 이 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여기서 개하고 고양이 사진을 넣어놨거든요.
네네. Cloud storage에. 네네. 네네. 어? 네.
그 사진에 대한 이제 파일 리스트를 만들어서 자동으로 S3 bucket에서 자동으로 그 meta 파일 리스트를 만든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작업을 할 수 있는 유형이 있어요.
어? 네.
근데 여기 있는 유형 말고도 추가적으로 더 하실 수도 있습니다. 근데 제가 샘플 예제로 이제 object가 어느 위치에 있는지 찾아주고 그 object가 무엇이었는지 labeling을 해주는 그 예제를 한번 선택을 해봤고요.
네네네. 네.
인력은 세 개로 구성을 할 수가 있어요. 첫 번째 아까 말씀드린 Mechanical Turk와 같은 public 인력이 될 수도 있고, 이제 private이라고 해서 그냥 회사 뭐 내부 직원이 될 수 있어 쓰실 수 있는 tool로도 쓰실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내부에. 아, 네.
뭐 제3자도 있고요. 근데 지금 예제는 이제 클라우드 인력을 선택을 한 거고, 거기서 이제 가격대가 다 다릅니다.
네네.
이제 그 처리하는 속도에 따라
보통 한 시간에 얼마 받습니까? 일반적으로.
저분들이요?
네.
거기까지는 제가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이제 저기 이제 체계는 장당 이제 얼마 체계인데 체계로 하고 있습니다.
아, 장당. 아, 아시아 건당이구나.
그래서 저렇게 이제 어떤 것을 하고 싶은지 instruction 같은 것을 이제 적어서 보면 실제 나중에 이제 end user 분들이, 그러니까 이제 실제로 작업을 하실 분들이 저런 화면을 보게 되고 그 instruction에 따라서 작업을 하게 되는 거죠.
네. 네. 이거는 주로 그럼 후진국에 있는 분들이 주로 하나요?
네, 조금, 예, 좀 약간 단순 작업일수록 좀 이제 중국이나 인도 이쪽에 계신 분들이 많이 하시는 것 같고요.
그럴 것 같은데요. 네네. 네네. 네. 네네네. 네. 그럼 이제 우리나라 이런 우리는 한국어로 된 것도 labeling 이런 서비스도 되나요?
아직은 이제 그래서 instruction set들 자체가 좀 이제 한글로는 좀 번역하기 힘든 게, 네.
그런 거 좀 우리가 좀 만들면 나중에 business opportunity가 있겠네요.
그럼요.
어느 회사가 그런 걸 하면.
네네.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 이제 제가 뭐 private 이제 이 다음 예제로 아마 private 인력 force를 구성하는 방법도 보여드릴 텐데요.
네네.
거기서 그렇게 구성하셔서 이제 그냥 플랫폼을 사용하시고 이제 뭐 비용은 따로 <laughs> 체크하시는 방법을 쓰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아, 네네.
그래서 이제 저한테 할당된 일들이 이제 뭔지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작업하게 될 이제 화면입니다.
아, 네. 아, <laughs> 네.
이제 여기에 박스를 그려주세요라고 이제 얘기를 했는데요. 그러면 저는 이제 네모 이제 tool이 있죠.
네네.
박스를 그리는 tool을 잡고 일단 고양이를 또 선택을 해줘야 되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submit을 하게 됩니다.
아,
그리고 저기 위에 시간도 재고 있어요.
네.
그래서 제가 이 작업을 한,
아, 근데 고양이면요. 고양이 그 뭐야 귀랑 이렇게 하지 않고 해도 됩니까?
<laughs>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게 한 사람한테만 시키면 안 되는 게요.
네. 네. 네.
어떤 사람은 고양이 귀를 잘라 먹을 수도 있고 고양이를 귀를 넓게 잡을 수도 있어요.
그렇죠. 네, 네.
근데 사실 가장 피팅하게 잘 해줄수록 이제 학습이 더 잘 되겠죠.
I see. 아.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한 사람한테 한다기보다 여러 사람한테 해서 그 평균을 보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럼 나중에 우리 프라이빗하게 여러 명 했을 때, 1번에서 10번 시켰는데 1번이 잘해, 그동안. 그럼 뭐 나중에 그 사람이 한 것에 대한 가중치라지 그런 것도 나중에 해볼 수 있는 건가요?
네, 그런 로직들도 사실은 저희 내부적으로 녹아 있습니다.
그렇게 할 수 있겠네요. 네. 나중에 그런 거 다 볼 수 있겠네요. 누가 얼마큼 했는지.
일단은 이제 퍼포먼스 결과는 나올 수가 있고요.
지금까지는 앞으로 뭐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예? 지금까지는 좀 쉬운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이제 데이터를 이제 준비하는 과정.
<laughs> 지금까지 보면, 이건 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지금 생각이 드는데?
네, 네. 네, 의외로 이 부분에서 굉장히 힘들어 하셨던 고객분들이 많거든요.
지금까지는. <laughs> 네.
특히나 이제 이미지 데이터로 뭔가 해보고 싶으신 고객분들.
아, 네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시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